네, 자, 이것도 마찬가지 빈칸입니다. 자, 이것도 빈칸 어디 있어요? 중앙에 있잖아요. 중앙에. 빈칸 중앙에 있어요. 중앙에 있어요. 중앙에 있어요. 중앙에 있어요. 그리고 친절하게 that is란 말로 뒤에다가 풀어주고 있습니다. 자, 풀어주고 있죠? 굉장히 길어요. 네, 가죠. 선택지도 참 너희들 애먹이려고 노력한 모습이 현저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갑니다. 자, because the environment plays a significant role in aiding meaningful internal processes, subjective experience and the environment act as a coupled system. 자, 이 환경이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디에 돕는데 뭘? 의미심장한 내적 과정을 의미심장한 내적 과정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 봤을 땐 느낌적이야. 느낌, 느낌이야, 그냥. 그지? 아, 환경이라는 것이 우리 인간의 의미심장한 내적 과정, 내적 과정이라는 것은 우리의 생각 이런 거잖아. 우리의 생각, 어? 생각, 사상 이런 거잖아. 내면적인 거, 내면 과정을 돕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subjective experience, 주관적 경험과 환경이라고 하는 것이 커플 체계로 움직인다. 주관적 경험과 그다음 뭐야? 환경. 이것이 하나의 커플, 커플. 그렇지? 어. 커플처럼 움직인다는 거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이태환이가 자, 세상을 바라보고 있어요. 여기 환경이잖아. 자, 내가 환경을 보잖아. 그럼 이거 어떻게 해요? 주관적으로 봐요? 객관적으로 봐요? 주관적이지. 주관적이지. 오늘 날씨 보고 이러잖아, 사람들이. 아, 덥다. 너무 더워. 또 어떤 사람은, 아, 뭐야. 응? 좀 더웠으면 좋겠는데, 내가 살고, 내가 유학 갔던 그 나라하고 비하면, 사막에 살았는데 내가 그거 비하면 너무 추워. <laughs> 환경을 바라보는 건 다 주관적이잖아. 주관적. 그러니까 나와 환경은 주관적으로, 나는 주관적. 이렇게 커플처럼 이렇게 작동한다는 얘기야. 이해갔어요? 뭐 어려운 거, 어려운 거 없어요. 갑니다. 이 커플 시스템이 어떻게 돼요? Be seen as 뭐로 여겨진다. 뭐로? 완벽한 인지 체계입니다. 나름대로 of its own. 얘들아, of its own. its가 누구야?
대명사의 정체를 밝혀라. Its 누구야? 이 커플 체계는 뭐야? 완벽한 인지 체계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뭐에? 자신의 뭐 커플 체계지, 커플 체계. 커플 체계죠. 대명사 잡는 연습을 여러분들 계속 하셔야 됩니다. 대명사 무시하다가 여러분들 개무시 당한다, 이거니 현장에서. 사소한 its라도 항상 짚고 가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하여튼 뭐 이 커플 체계가 어떻게 돼요? 완벽한 인지 체계. 그 인지 체계가 무슨 말이야? 세상을 바라보는 체계로 여겨진다는 거야. 이게 내가 살아가는 세상의 인지 체계야. 간다. In, in this manner. 이런 식으로 주관적 경험이 확장되어져요. 어디로? 외부 환경까지 확장됩니다. 봐봐. 내 주관적인 생각이 어떻게 돼요? 봐봐. 내가 여기 양천구에 살고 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아이가 이 주관적인 경험이 어떻게 더 넓은 쪽, 더 넓은 쪽 아니면 우리 집에, 우리 집에 내가 살고 있는데 우리 집을 바라보는 것도 내가 주관적이겠지. 근데 밖으로 이 환경이 확장되는 거야. 어떻게? 어, 뭐 양천구 전체, 목동 전체, 또는 뭐 한국, 서울 전체 이렇게 환경이 외부적으로 확장된다는 거야. 주관적 경험이 확장된다는 얘기야. 그리고 vice versa. vice versa라는 것은 반대도 마찬가지라는 얘기니까 환경도 나한테 영향을 준다 이 말이야. 내가 환경을 보고 환경에 대한 주관적 해석을 하잖아. 경험을 하잖아. 근데 그걸 제공하는 게 누구야? 환경이잖아. 그러니까 환경이 나한테 영향을 주고 난 또 환경을 또 주관적으로 해석을 하고 주관적 경험하고 한다는 얘기죠. 이렇게. 자, 여기까지 뭔 소리죠? The external environment with its disciplinary objects such as institutional laws and equipment becomes mental institutions that blank. 여기서 아마 멘붕이 왔을 거예요. 뭔 개소리냐고 이거. 어? 자, 이 외부 환경, 어떤 외부 환경이죠? 네, 이게 규율, disciplinary라는 단어가 있죠? 규율적인 뜻이죠. 규율하는 대상, 규율을 하는 대상. 가령 어떤 거? 규율하는 대상이 또 뭐야? 아, 짜증나. 제도적인 법, 그리고 장치, 장치, 장비, 장치, 제도적인 법. 얘들아, 제도적 법 하면 뭐 우리나라의 어떤 뭐 교통, 뭐 법규, 교통법규 같은 거 있잖아. 그 다음에 장비, 누가 여기 출입 금지라는 장비를 딱 해놨어. 그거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그거 어떻게 해? 내가 영향을 받고 있잖아, 환경에. 그죠? 그러니까 이 제도적인 법이라든지 제도적인 장비와 같은 규율을 할 목적으로 존재하는 이 대상물, 대상물이 있는 외부 환경이 뭐가 됐어? 정신적, 정신적 제도가 되더라는 거야. 그게 무슨 말이냐면 밖에 보니까 교통법규에서 내가 빨리 달리고 싶은데 빨리 하면 찍히잖아. 찍히면 내가 벌금 내야 된단 말이야. 그죠? 또 벌점 내야 된다. 벌점 생기니까. 그 내가 달리지, 달리지 못하잖아. 그게 내 머릿속에 정신적 제도가 돼버린다는 거야. 그럼 내가 영향을 받은 거야, 안 받은 거야? 외부에서. 영향을 받은 거죠. 그죠? 그러니까 아까 뭐라 그래? 영향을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니까 이게 하나의 커플, 커플처럼 움직인다는 거야. 알겠어요? 네. 근데 이게 뭐냐? 요 제도적, 자, 정신적 제도자, 제도가 된다고 그랬는데 한번 볼까요? 선택지 한번 볼까요? 일 번. 우리의 주관적 경험과 해결책에 영향을 준다. 두 번째, 옹호자 역할을 한다. 뭘? 독립적인 의사결정에 옹호자로 역할을 한다. 세 번째, 사회적 경험을 인지체계 내에 둔다. 네 번째, 주관적인 해석, 즉 환경에 대한 주관적 해석을 구성한다. 다섯 번째, 어, 어떤 우리의 객관적, 객관적 개념의 구성을 용이하게 한다라고 했습니다. 말 자체도 굉장히 어려운데 좀 더 읽어보겠습니다. 좀 더 읽어보자. A subjectively held belief, 빈칸 뒤쪽 긴장. 자, 주관적으로 갖고 있던 믿음. 아까 뭐라 했어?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건 뭐라 했지? 아까? 얘들아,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건 뭐라고 했지? 주관적이랬잖아. 주관적으로 갖고 있던 믿음이 어떻게 해요? 객관성의 상태를 얻게 된다. 내가 처음에는 세상을 주관적으로 봤거든? 근데 when the belief is socially shared, 이게 사회적, 그 믿음이, 그 믿음이 사회적으로 공유가 될 때 객관성의 지위, 객관성의 지위를 확보한다는 거야. 뭔 말이야?
처음에 나는 운전을 막 하고 다녔어요. 어? 법 없는 세상에 살다가 여기 왔어요. 양천구 오니까 어떻게 돼요? 막 삼십 킬로미터 막, 막 있는 거예요. 삼십 킬로미터 이상 되면 뭐 벌, 뭐 찍힌다. 나도 모르게 어떻게 여기에 법규를 따르게 되잖아. 그치? 내 믿음이 사회적으로 공유된다는 말은 무슨 말이야? 내가 저 규칙을 따른다는 얘기야. 그럼 내가 세상을 주관적으로 봤는데 가만 보니까 어떻게? 객관성으로 움직이고 있잖아. 아, 여보세요? 그렇지 않아요? 객관적으로 움직이고. 그러니까 아까 뭐야? 이런 제도 같은 거, 법 제도 이런 것들이 뭐가 된다고? 나의 정신적 제도가 된다는 거야. 뭔 이해가 있어요? 내가 영향을 받고 객관화 돼버린다는 거지. 처음에 주관성으로 시작했는데 객관에 대해서 객관성의 지위를 얻게 된다는 겁니다. 자, 이게 또 뭔 소리냐 해서 대리 준 거야. 즉, even if we are trained as hard-nosed healthcare rationalists or no-nonsense bureaucrats or data-driven scientists, research has shown that our decisions are influenced by various institutional practices. 즉 다시 말해서 우리가 이런 사람으로 훈련을 받았지만 어떤 사람이야? 아주 엄격하게 생긴, 그쵸? 이 건강관리, 즉 의료, 의료 합리주의자들. 어? 보통 이제 의사들 보면 어떻게 해요? 의사들 보면 약간 엄격하게 좀 보이잖아요. 어? 요즘은 안 그렇지만 옛날에, 옛날에, 옛날에는 의사 선생님 하면 좀 뭐, 어? 좀 약간 어렵다는 느낌을, 어? 들었단 말이야. 요즘은 안 그렇지만. 그 다음에 또 봐. 현실적인 bureaucrats. 이제 관료. 근데 관료하면 어떻게 돼? 뭐가 생각나요? 관료. 관료 제도란 말 들어봤잖아. 그지? 관료 제도 하면 뭐가 생각나요? 관료인 하면 누가 생각나요? 제일 먼저 공무원들. 생각나요? 여보세요? 어때요? 저기 구청 같은 거 가면 직원들 어떻게 돼요? 부드럽게 보여요? 아, 유머스럽게 보여요? 딱딱하게 보여요? 아, 얘들아. <laughs> 아니, 어때? 느낌이. 좀 딱딱하게 생겼잖아. 절대로 타협이 없, 타협이 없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또 데이터에 따라서 움직이는 과학자들. 이 사람들도 어떻게 돼요? 에너지가 없는 사람들이잖아. 그지? 이런 사람으로 우리가 교육을 받고 훈련을 받았다 하더라도 세상에 절대로 영향을 받지 않을 것처럼 어? 훈련을 받았지만 연구를 통해서 보면 우리 결정, 이 사람들이 하는 결정들은 다 영향받아 어디에? 다양한 제도적 관행에 의해서 영향받는다는 거지. 내가 세상을 주관적으로 보지만 또 환경이 나한테 이런 걸 부과시키기 때문에 내가 나도 모르게 영향을 받는다는 거야. 영향을 받으니까 어떻게 돼? 나도 모르게 정신적 제도가 되더라는 거지.
알겠어요? 네. 그럼 이제 they가 누구야? 이 they가 누구야? 다양한 제도적 관행들이 they야. 그 다양한 제도적 관행 속에 뭐가 포함되어 있어? 이게 포함되어 있단 말이야. 어떻게? 관료주의적인 구조. 관료주의 하면 어떻게 돼요? 위계 질서가 있는 거잖아. 그래서 상하가 있는 거 아니야. 그지? 사장님, 뭐 부장님, 과장님 하면서. 그 다음에 또 절차가 있잖아. 그지? 절차. 어? 절차. 오케이? 그 다음에 Architectural Design of Healthcare Institution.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의료제도죠. 의료기관의 어떤 건축적 디자인. 병원 가면 어떻게 돼요? 그 구조가 있잖아. 병원을 가면 그 구조가 있잖아요. 병원의 특유의 구조가 있잖아. 그지? 아, 여보세요. 있잖아요. 그럼 또 증거와 그 다음에 허용될 수 있는 질문의 구조. 어디에서? 법정에서. 예를 들어 법정에서 어, 증거의 규칙이 있지. 증거 규칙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여러 가지 규칙이 있겠지. 있겠지. 뭐 뭐는 인정된다, 뭐는 인정 안 된다는 거 있잖아. 그 다음에 또 여기서 허용될 수 있는 질문이 있잖아. 그 법정에서 해야 할 질문이 있고 하지 말아야 될 질문이 있다는 말이야. 그치? 그런 것들. 이게 다 뭐야? 외부 환경이라는 거죠. 그럼 우리 법정 가면 법정에 그 따르잖아. 그지? 안 그래요? 또 병원 가면 병원은 또 규칙을 따르잖아. 내가 주관적으로 볼 것 같지만은 어떻게? 객관적으로 객관화 된다는 거야. 그 다음 또 뭐야? Spatial arrangement of kindergartens. 유치원과 슈퍼마켓의 어, 공간 배치. 얘들아, 슈퍼 가면 또 슈퍼의 배치가 있잖아. 통로가 쭉 있고 여기는 뭐 어? 라면 팔고 여기는 뭐 그지? 뭐 팔고 뭐 과일 팔고 있잖아. 그지? 거기에 따라 내가 움직이는 거잖아. 맞지? 내 맘대로 막 하기치는 아니잖아. 그 통로에 따라 움직, 그 구조에 따라서 내가 동선이 영향을 받, 받는 거잖아. 유치원 가도 마찬가지야. 그 유치원의 공통된 특징이 있단 말이야. 그지? 그 동선에 따라서 내가 움직이고 영향을 받는다는 거죠. 그리고 다양한 관습들, 관행들, 어떤 관행들이죠? 네, 우리의 감정을 manipulate가 무슨 말이야? 조정하려고 하고 조작하려고 하는 거. 우리 감정을 마음대로 흔들 수 있는, 그지? 그러한 관행, 다양한 관행, 이런 것들이 여기에 포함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답을 한번 볼까요? 자, 어때요? 어, 여기 뭐의 주제가 여기가 또 external, 외부 환경, 그렇죠? 이런 걸 가지고 이런 걸 가지고 있는 이런 것을 가지고 있는 외부 환경이 바로 정신적 제도가 된다. 그 정신적 제도, 제도가 어떻게 돼요? 제도가 봐봐.
우리의 주관적 경험에 영향을 미쳐서 해결책, 그 다음에 그 해결책에도 영향을 준다. 이게 뭔 말이야? 당연히 외부 환경이 나한테 주관적 경험을, 경험에 영향을 줬지, 그지? 그러니까 내가 아까 그랬잖아. 이, 봐봐. 법정에 왔어, 법정에. 내가 법정 건물 가서 들어갔어. 들어가니까 어떻게 돼요? 들어가서 내가 주관적으로 경험하잖아. 그죠? 경험해요. 경험한다고. 근데 그 법정에서 요구하는 규칙이 있잖아요. 규칙, 그지? 그 규칙에 따라서 움직인다는 얘기야. 그게 바로 해결책이라는 얘기야. 응? 교통법규 삼십 킬로미터 자, 자, 미만 달려라 했어요. 그럼 어떻게 해? 내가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데 어, 딱 삼십 킬로미터 딱 정이 정해져 있어. 그럼 어떻게 해? 내가 세상을 주관적으로 보고 있는데 내 주관적 경험에 이 법규라고 하는 것이 나한테 영향을 미친 거지. 내 주관적 경험에, 그지? 미쳤는데 어떻게 해? 내가 그거 따라 안 따라? 따른다는 말이야. 따르잖아요. 그러니까 공유된다 그랬잖아. 공유. 사회적으로 공유가 되잖아. 그러면 그걸 내가 그 문제를 삼십 킬로미터 문제를 내가 해결한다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어, 환경의 영향을 받아서 내가 세상을 주관적으로 보지만 영향을 받아서 다시 사회적으로 공유를 하니까 이 경험이 객관화된다는 얘기야. 객관화된다는 말이 뭐냐면 해결한다는 얘기고, 주관적으로 영향을 받아가지고 아, 아, 주관적인 경험을 영향을 받아가지고 객관화된다는 거죠. 객관화된다는 말이 그것을 해결한다는 거죠. 그렇게 따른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답이 일 번이 되고, 이 번은 어떻게 돼요? 어, 독립적 의사결정의 옹호자로서의 역할을 한다? 독립적 의사결정이라는 것은 뭐냐면 내 마음대로 결정한다는 얘기잖아. 어떻게 내 마음대로 결정해? 삼십 킬로미터면 삼십 킬로미터 내가 지켜야 되는데 독립적이 아니지. 그 다음에 사회적 경험을 그 인지체계 내에 배치한다. 사회적 경험을 인지체계 내에서 사회 경험을 여기에다 둔다는 얘기거든요. 이 말은 어떨까요? 이 말은, 이 말은 어때요? 이 말은 말 되네, 어때요? 응? 사회, 사회적 경험을 통해서 어떤 그 인지체계가 형성되는 거지.
말이 좀 이상, 이상해요, 이것도. 그래서 이건 어떻게 돼요? 환경의 주관적 해석을 구성한다. 환경에 대해서 주관적 해석들을 구성한다. 누가? 아니지. 아까 제도 같은 건 제도. 아까 드렸어요. 네. 이런 외적 환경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규율적인 대상물을 가지고 있는 외부 환경들, 아까 아까 저 법규, 제도 같은 거. 이 제도 같은 것은 어때요, 여러분들? 어, 이 환경에 대해서 주관적인 해석으로 구성되어 있는 게 아니라 주관적으로 경험을 한 다음에 어떻게 된 거야? 객관화가 된 거야. 객관화 된 거야. 객관화 된 거야. 객관화 됐기 때문에 내가 그 규칙을 따르고 슈퍼마켓 가면 그 동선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요게 틀렸어요. 오 번. 자, 이 제도는 어디라고? 여기 환경, 어, 외적 환경, 외부 환경. 음. 이 외부 환경은 용이하게 한다는 거죠. 뭘? 우리의 객관성 개념을, 개념 구성을 용이하게 한다. 어때요? 객관성, 주관성이지. 주관성 개념을 형성하는데 요, 용이한다. 이것도 틀렸어요. 객관성, 객관. 객관적 개념을 형성하지. 내가 주관적으로 세상을 봤는데 이 세상을 보고 그, 그 규칙을 따르니까 어떻게 돼요? 객관화가 돼버리는 거지. 객관화 형성을 용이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오 번도 틀렸다. 그래서 이 문제가 아주 킬러 문항이었습니다. 킬러 문항. 아주 어렸던 문제였습니다. 자, 오케이. See you next time. Bye.